3의 201제곱의 1의 자리 숫자를 A라고 한다. 그렇다고 3을 201번 실제로 곱하라고 할까요? 여러분한테? 그럴 리는 없죠. 우리 벌써 한 3번, 4번 곱하면 그 다음에 지쳐서 우리 곱하기 어려워요. 그렇죠? 자, 예를 들면 3을 한 번만 곱했을 때 일단 3. 3을 두 번 곱하면 9. 3을 세 번 곱하면요, 27. 3을 네 번 곱하면 81. 그쵸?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3을 다섯 번 곱하면 243. 이렇게 됩니다. 그쵸? 한 번 더 해보면 729. 자, 이렇게 매번 곱해서 200 한 번을 곱할 수는 없겠다. 그쵸? 근데 이 안에서 보니까요, 1의 자리 숫자가요, 3, 9, 7, 1. 그 다음에 다시 3. 그 다음에 729가 나온다 그랬죠. 9, 7, 1, 3, 9, 7, 1, 3, 9, 7, 1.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. 한 번씩 곱할 때마다 처음엔 3, 그 다음 9, 7, 1. 그쵸? 우리가 1의 자리 숫자만 필요하기 때문에 그 앞엔 어떤 게 나와도 상관이 없어요. 즉, 그러면 201번을, 201번을 곱하는 과정까지 우리가 3971이 몇 번이나 반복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되죠. 자, 201을 4로 나눠봅니다. 3971 규칙 4개를 숫자를 기준으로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으니까요. 그러면 하나가 남습니다. 즉, 이렇게 한 번씩 늘어서 횟수를 늘려서 곱하다 보면 1의 자리 숫자가 계속 변하는데 3971이 총 50번 나오고 되고요. 그 다음에 첫 번째, 50번 나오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숫자가 바로 201번째 자리란 얘기예요. 201번째 곱했을 때 1의 자리란 얘기입니다. 그래서 3971이라는 규칙의 첫 번째 숫자 얼마입니까? A는 3이다. 됐죠? 자, 여기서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. 나머지가 1이니까 1인가가 아니라 397의 규칙의 첫 번째 숫자란 얘기예요. 만약에 2가 남았다면 397이라는 규칙의 두 번째 숫자인 9가 되는 겁니다. 아셨죠? 자, 그럼 이번에는 5의 202제곱의 1의 자리 숫자를 B라고 했습니다. B를 한번 알아볼까요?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5, 5의 제곱은 25, 5의 세제곱은 125, 그 다음 4제곱은 625. 아, 어때요? 그러면 B는요. 5는 아무리 여러 번 곱해도요. 5는 아무리 여러 번 곱해도 항상 1의 자리가 5가 되더라. 그쵸? 자, 다음에 7을 한번 곱해볼게요. 7은요. 한 번 곱하면 7, 두 번 곱하면 49. 자, 세 번 곱하게 되면요. 여기다 또 한 번 7을 곱해보니까 9, 7, 63. 앞에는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3. 다시 한번 또 7을 곱하면 3, 7이 21. 그 다음 또 7을 곱하면 7. 이렇게 해서요. 1의 자리 숫자가 7, 9, 3, 1, 7, 9, 3, 1. 또 4개의 규칙을 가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203번을 곱해라 그랬어요. 그러면 203번쯤 곱하게 되면 203 나누기 규칙은 4개를 기준으로 반복되고 있죠. 그러면 이런 규칙이 50번 나오고 그리고도 3번을 더 곱해야 된다. 그러면 그런 규칙에서 몇 번째 자리 숫자가 된다? 세 번째 자리 숫자가 된다. 그래서 이때 말한 C는 3이 되는 겁니다. A3, B5, C3 다 더했어요. 그래서 결과가 얼마가 됩니까? 11이죠. 24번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. 자, 24번 문제 한번 봤어요. 자, 일단 1의 자리를 1의 자리 숫자를 알아보라고 하는 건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.